이십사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제목은 역시 주제입니다. 자, 봅시다. 맨 밑으로 가서 키워드에 두 개 동그라미. 아, 여기까지 했네요.
네.
네. 첫 번째는 뭐야? 진정한 우정은 견뎌냅니다. 감정적인 무엇을?
논,
논쟁을. 감정적으로 막 말다툼을 할 수 있어. 그런데 친구가 아닌 사람은 야, 그만 만나, 헤어져, 의절해 이러지만 진정한 친구는 야, 내가 잘못했어. 생각해보니까 우리 다시 잘 지내자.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치?
네.
자, detailed labeling. 원래 라벨은 이름 붙이다라 그랬지, 동사로는 ing 붙었잖아. 동사야. 동사 원형에만 ing 붙일 수 있어. 다른 품사에는 붙일 수 없어. 그럼 얘는 이거 띄었을 때는 동사였다는 소리야. 이름 붙이다. 그러면 detailed labeling이니까 과거분사 형용사, broken arrow 구조, 부러뜨려진 화살, used car, 사용되어진 차. 그럼 뭐야? 세세하게 묘사되어진 이름 붙이기. 뭐에? 감정에. 이것이 이익이 되더라. 감정에, 알았지? 근데 그 전에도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짜증나 이거 쓰지 말래. 티비에서 본 거야. 이러면 얘가 정말 배가 고픈지 아니면 시험 망쳤는지 엄마한테 혼났는지 친구랑 싸웠는지 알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지금 뭐뭐 해서 어떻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알아야 사람들도 옆에서 야, 어떤 도움도 주고, 그치?
네.
해결책을 마련해 줄 거 아니야. 근데 무조건 짜증나. 짜증나 하면은. 그리고 어휘도 이거 하나밖에 안 쓰잖아. 그러니까 어휘력도 떨어진대. 그래서 머리에도 안, 좋, 안 좋고, 그치? 그러니까 이 단어를 쓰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감정을 표현하는 단어를 쓰셔야 주위에서 그런 경험을 해본 사람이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옛날부터 그런 얘기가 있어요. 내가, 내가 잘, 잘 안 되는 일, 나쁜 일이 있으면 소문을 내라 이런 말이 있어. 어? 나 그거 아는데 이러면 누가 도와준단 말이야. 그런 얘기. 자, 삼 번은 자, 뭐 하기? 이름 붙이기. 감정에 이름 붙이기. 이거는 야, 말이 더 쉬워 하는 것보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실제로 행동하기는 어렵고 그냥 말하기가 더 쉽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카테고리 얘기했지?
네.
범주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이렇게 나눌 수도 있고, 이거는 학급 단위로 나눈 거고, 무슨 뭐 무슨 고등학교, 무슨 고등학교, 무슨 그냥 학교 단위로 나눈 거고, 그치? 뭐 한국, 일본, 대만 이렇게 하면 나라 단위로 나눈 거고, 어떤 기준에 의해서 나눈 그 범주, 그걸 카테고리라 그래.
네.
카테고리. 근데 이거는 동사니까 범주화하고 거기 이름을 붙이래. 어디에다가? Task. 업무에다가. 뭘 위해서? Efficiency? 효율성을 위해서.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서 막 섞어서 막 하지 말고 이렇게 정리를 하래. 그 다음에 be brave. 용감해라. 그리고 communicate 의사소통하다인데 밝혀라, 얘기해라. 너의 필요를. 이것 중에 뭘까 생각하는 거야. 자, 다시 위로 가서 자, 여기도 쭉 봤는데 보시면 자, 여기 따옴표 보여요? 따옴표?
네.
네. 중요하지? 이것도 유명한 사람이 한 말이야. 하버드 하면은 이런 건 신경 쓸 필요 없어. 누가 말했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용이 중요하지. 이런 거 휙 지나가는 거야, 그냥. 이 내용을 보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또 얘기하지. 그럼 이 설명하는 explains 뒤에도 얘도 또 봐야지, 여기를. 그치? 그렇게 하면은 주제가 뭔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봐봐. 따옴표 됐는데 따옴표도 있고 much, much better. 비교급 앞에 훨씬 훨씬 강조했지. 이런 데 보면은 어디에 주제 자리가 있는지 여기도 지금 quotation mark 칠 번, 그지?
네.
네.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해봅시다. 자, 우리의 능력은 뭐 하는 능력?
정확하게
정확하게 recognize and label, 정확하게 인식하고 label, 이름 붙이는 능력.
인식, 인식하는, 인식,
뭘 이름 붙여?
감정.
다시 여기까지네, 그치? 다시 여기까지 주어랑 동사. 자, 동사 여기 있지? 정확하게 구별하는 능력, 그리고 이름 붙이는 능력, 뭐들을? 감정들을. 알았지?
네.
내 감정이 어떤지 자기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너 기분이 다운됐는데 왜 그러니? 어, 나도 모르겠는데? 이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구별하고 이름 붙이는 능력이 is often referred. 자, refer to는 뭐뭐라고 말하다, 뭐뭐라고 간주하다. 근데 be 피피니까 간주되어집니다. 알았지? be 피피.
네.
refer to까지야. 자, as 다음에 뭐로써? emotional. 근데 이 단어가 되게 어려운 단어거든? 근데 밑에 별을 주고 주지를 않았어. 그리고 원문에서 보면은 얘가 얘들아 이탤릭체로 되어 있어. 이렇게 누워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중요한 거야. 그런데 얘가 정말 어려운 단어인데 어려운 단어인데 원래는 밑에 별 주고 하고 뜻 써야 되거든. 안 줬다는 소리는 얘가 주제고 이거를 밑에서 풀어서 설명할게 라고 말한다는 소리야. 여기 있잖아. 그치? 이 사람의 말에 빌리면 이게 뭔지 지금 이 박사가 이 심리학자가 여기서 풀어서 말해주지?
네.
그래서 어려운 단어지만 별 주고 뜻을 안 준 거야. 그래서 결론은 자, 됐지? 쭉 해보자. 우리 능력은 뭐 하는 능력? 정확하게 인식하고 이름 붙인 능력.
인식하는,
무엇을? 감정들을. 그것은 여겨진다. 그치? 여기까지. 뭐로서? 이 표현으로서. 근데 이 표현이 뭔지 모르겠어. 처음 보는 단어야. 아주 어려운 단어야.
자, in the words. words는 단어들이니까 말이겠지? 누구의 말인데? 하버드 이 사람, 이 사람, 누군지 몰라. 하여튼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 자, 주어 자리인데 ing니까 뭔 거야? 주어 자리인데 ing야. 화면 봐. 칠판 봐봐. 이름 뭐니? 주어 자리에 ing니까 동명사구지. 자, 그리고 동사 앞까지 끊어야지. 여기 동사 보이지? 그럼 여기까지. 동명사 덩어리. 뭐 하는 것? 배우는 것. learn의 목적어가 또 to부정사지. 뭘 배워? 이름 붙이기를. 뭘 이름 붙여? 감정들을. 뭘 가지고? 더욱 nuanced. 밑에 봐봐. 이거는 단어 있어. 뭐라고 돼 있니?
미묘한. 네?
미묘한 의미 차이가 있는. 이, 이, 이런 말 들어봤지? 야, 그건 뉘앙스가 좀 달라, 이거랑은. 이런, 이런 말 들어봤지? 미묘한 차이를 말하는 거야, 뉘앙스는. 그럼 뭐야? 더욱 미묘한 차이가 있는 단어들을 가지고, 알았어요?
네.
감정에 이름 붙이는 것을 배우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그러니까 미묘한 차이를 가지고 세밀하게 조금씩 다르게 나의 감정 상태에 이름을 붙이는 걸 배우는 거. 이것이 can be 일 수 있대. Absolutely. 무슨 뜻이냐?
절대적, 절대적.
Absolutely. 절대적으로. 아주 강한 단어 나왔어. Transformative. 형태를 바꿔줄 수 있대. 자, trans가 나오면은 여러분 trans가 나오면은 옮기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자, plant는 심다지. 명사로는 식물, 동사로는 심다. transplant는 옮겨 심다. 그래서 신장 이식 수술 할 때 transplant 이런 단어 쓰는 거야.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들 중에서 트랜스젠더 알아? 젠더를 바꾼 사람들이지. Trans가 무슨 뜻인지 알겠지 이제? 바꾸다, 건너가다 이런 뜻이야. 자, 그래서 형태를 바꿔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 이게 좋다는 소리인지 나쁘다는 소리인지. 일단 이렇게 하는 게 좋다는 소리 같아? 나쁘다는 소리 같아?
좋다는 소리.
그렇게 하라고 그렇지, 그치? 왜? 위에서 뭐라 그랬는데? 그치? 정확하게 이름 붙이라 그랬잖아. 찾아보고. 그럼 모르겠으면 이 사람이 다시 설명하겠지? 자, 이제 뭐라고 설명하는지 봐봐. 일단은 그게 좋은 것 같아. 여기까지 보고. 자, 이 사람은, 데이빗은 설명합니다. 자, that절을.
That절에 주어 동사만 나오면 되는데 if절이 하나 들어가 있지? 부사절이.
네.
얘는 백 개 있어도 상관없지? 자, 만약에 우리가 don't have 가지고 있지 않다면 여기서 rich는 풍부한이야. 풍부한. 자, 무엇을? Emotional vocabulary. 감정적인 단어들을 갖고 있지 않다면, 감정적인 단어가 풍부하게 많아야 되는데 뉘앙스가 조금씩 다른 게 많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자, it is difficult.
어휘가
It 하나, 비동사 하나, 형용사 하나다. It은 뭐니? It은 뭐니? 가주어라 그랬지.
가주어.
그것은 어렵습니다. 진짜 주어. 뭐가 어려울까요? To communicate.
소통.
의사소통하는 것, 전달하는 것. 너의 필요를. 그치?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번이야. 여기 봐봐. To get, 이, 어. To get 여기가 이 번이야. 일 번 어딜까? to로 시작되는데 어디 있어? 일 번. 그것은 어렵습니다. 뭐가 어려워? 전달하는 게 어렵고. 그 다음에 get the support. Get 동사 했죠?
네.
일형식 또 오형식? Get a new job 기억나? Have a new job이지? 그래서 또 뭐가 어려워? 가지는 게, 갖는 게 어려워. 뭘 가져? Support. 지지, 지원을 받는 게 어려워. 밑에 좀 잘렸는데, 누구로부터? 자, 조금 줄여서 봅시다. 네. 컴퓨터 버벅거려요. 자, 그리고 아까 여기 하다 말았지? 응. 그리고 또 뭐 하는 게 어려워? 주어, 동사, 형용사, 보어. 그치? 얘는 가주어였고, 얘는 진짜 주어 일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짜 주어 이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뭐가 어려워? To get. 얻는 것이 어려워. Have. 갖는 것이 어려워. 뭘 가져? 지원을. 다음에 여기 얘들아 봐봐. 동사 목적어잖아. 명사 뒤에 that하고 주어 동사 나오면은 형용사절이라 그랬지? 형용사절이야. 여기가 또 주어, 동사, 전명구 자르니까 뭐가 없니? We need의 목적어 자리가 비어있지. 그게 뭐야? That인 거지.
그럼 앞에 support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지. 그 사물 목적격이면 which지. 근데 which는 that으로 쓸 수 있다 그랬지. 그래서 보통은 생략한다 했지. 근데 이 사람 생략 안 하고 쓴 거야. 그건 자기 마음이야. 생략하느냐 안 하느냐. 자, 어떤 지지야? 우리가 필요로 하는 from others, 누구로부터? 다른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필요로 하는 지지를 얻을 수가 없대. 왜? 구체적으로 알아야 거기에 맞춤 솔루션을 줄 거 아니야. 근데 그냥 짜증나 이래버리면 왠지를 모르니까 도움을 줄래야 줄 수가 없다. 그러므로 뭐 하라는 소리야? 감정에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구체적인 이름을 붙여라. 그래서 정답은 뭘까요? 일단 뭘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이 번이요.
그쵸? 세세하게 묘사되어진 이름 붙이기. 뭐에? 감정에. 이것이 benefit, 이익이지? 이익이 됩니다. 이게 정답이죠. 그래서 정답은 찾았고요. 그 뒤에 해봅시다. But부터. 자, 따라해 봅시다. Those who.
저는
따라합시다. Those who.
Those who
자, 뭐뭐 하는 사람들.
뭐뭐하는 사람들.
뭐뭐 하는 사람들.
뭐뭐하는 사람들.
Who로 받았으니까 얘는 사람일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people who랑 똑같은 거야. 근데 those who란 표현 되게 많이 써. 자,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은 여기서부터 자, 첫 번째 얘들아 이렇게 된 거야. 여기 주어 동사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사이에 형용사 절이 들어왔어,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동사는 형용사 절의 동사야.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끊으면 돼. 얘는 이 문장의 동사인 거야. 자, 해보자. 띠띠띠띠. 첫 번째 동사 어디 있어? 어디 있어? Distinguish. 얘들아, be able to가 can이잖아. 그러면 can distinguish. 조동사 다음에 나온 얘가 동사지? 그리고 여기 between A and B 있고. 근데 A and B로 안 쓰고 그냥 이 사람은 그냥 이런 식으로 썼어. 이렇게. 하고 문장의 동사가 어디 있어? Those. 얘가 주어고. 여기 있잖아. 근데 거기에 왜 quotation mark 따옴표가 왜 있어? 중요하니까 강조 강조를 한 거지. Do much much better and managing the ups and downs of the. 잠깐만, 여기서 또 한 화면에 안 들어와. 계속 문장이 좀 길다. 문장이 길어서 한 화면에 다시. 네.
자, 훨씬 훨씬 더 중요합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Managing, 다루는 데 있어서. 더지, 더 붙었지? 그럼 얘 명사란 소리야. Ups, 좋은 일. 그리고 downs, 나쁜 일. 뭐에? Ordinary existence, 일상적인 존재에, 있음에. 무엇보다 또 those who 또 나왔어. 뭐뭐 하는 사람들 또 나왔어. 자, 뭐 하는 사람들. 그럼 여기서 이런 형용사 덩어리고, 그지? 여기도 형용사 덩어리고. 똑같이 생겼지. Those who, those who. 똑같이 생겼지. Those who, those who. 이렇게, 그지? 자, 이 안에서 주어는 who고, 동사는 see고, 목적어는 everything이고, 그 전명구 잘라야겠지, 이렇게. 그럼 다 한 거야. 그럼 than이니까 앞에서 자르고, 자, 자, 문장이 어려워서 앞에서 한번 쭉 다시 가겠습니다. 자, 하지만 사람들, 어떤 사람들? Can이야. Distinguish 무슨 뜻이니? 구별할 수 있는 사람들. 자, 뭐 사이에? A range of니까 많은. 먼저 원래 range는 범위야, 범위. 그런데 많은 다양한 감정들 사이에 미묘한 차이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do 합니다. 훨씬 훨씬 더 잘합니다. 뭐에 잘하는데? 뭘 잘하는데? Managing, 관리하는데 잘한대. 뭐와 뭐를 관리해? 좋은 일과 나쁜 일. 뭐에? 일상적인 존재로서. 일상적인 존재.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데 그 관리를 더 잘한대. 왜냐하면 감정을 여기는 내가 내가 이만큼 화내고 이만큼 우울해할 감정이 아닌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그걸 세밀하게 나눠놨기 때문에. 자, than 누구보다, 어떤 사람들보다 주어고 보는 사람들보다. 뭘 봐? 모든 것을 in black and white, 흑백 논리로 두 가지로 보는 거야. 이건 좋아, 이건 나빠. 망했어, 이건 성공. 이렇게 보는 것보다 세밀하게 그 단계를 나눠서 지금 내 상황이 어떤지를 아는 사람이 인생 살면서 좋은 일도 생기고 나쁜 일도 생길 텐데 그거를 관리하는데 훨씬 더 훨씬 훨씬 더 잘할 수 있대.
됐죠? 그러므로 정답은 뭔지 나 아까 벌써 찾았고요. 이게 문장이 일반적으로 기네요. 여기 문장이. 자, in fact 사실상 뭐가 research 연구가 shows 보여줍니다. that하고 동사 있나 봐봐. 이 동사 있지? 그러므로 또 접속사 that절. The process 무엇은 과정은 뭐의 과정인데 labeling emotional experience 뭐 이름 붙이는 것, 감정적인 경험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어떤 감정이, 좋은 감정, 슬픈 감정, 여러 가지 감정이 생기잖아. 거기에 이름 붙이는 것의 그 과정은 여기까지 of가 여기까지야. is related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be 피피니까 수동태. 어디에 연관된다니까 to로 시작하는 전명구가 나오는 거야. Greater emotion regulation and physiosocial well-being. 자, 더 큰, 더 위대한 감정적인 regulation. Regulation 뭐야? 자, 뭐와 연관되어져 있냐면 더 훌륭한 감정 통제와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심리사회.
심리사회적인 well-being. Well-being은 잘 있기, 잘 존재하기라 그랬지?
안
심리사회적이란 게 뭐야? 다, 사회적이란 소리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어떤 일을 사회적이라고 얘기하지. 나 혼자 있을 땐 사회적이라고 안 해. 그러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생기는 나의 심리적인 어떤 상태가 생기는 거. 그게 감정인 거잖아. 이 어기에 있어서 뭐라 그랬어? 요것과 연관이 있대. 자, 다시 마지막 문장 쭉 가보자. 자, 사실상 연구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줘? that절을. 자, 뭐가? 과정이. 뭐의 과정인데? 이름 붙이는 것. 뭘 이름 붙여? 감정적인 경험을 이름 붙이는 것이 요것이 어떻게 돼 있대? 연관이 되어져 있대. 어디에? 더 나은, 더 좋은 감정, 뭐라 그랬지 이거 아까?
규 통제.
감정 통제. 자기가 감정 느끼는 대로 막 행동하면 안 되지.
네.
자, 그리고 얘는 뭐라 그랬지? 심리, 사회적인.
심리사회.
심리, 사회적인 뜻이 뭔지 얘기했지? 다른 사람과 관계에서 일어나는 나의 마음의 어떤 상태.
네.
는 well-being에 잘 존재하기, 잘 있기. 그래서 웰빙을 행복이라고 표현하지. 이것과 관련이 있대. 그래서 감정을 잘 이름 붙이는 것이 중요하더라. 자기 상태가 어떤지 스스로 제대로 알고 그게 어떤 상태인지 다른 사람한테 말할 수 있어야 되더라.